녹음은 되고 있냐 근데?
지금 아직 안 한 거 아니야?
아, 되고 있구나.
아, 하고 있어? 이, 그러니까 이게 이 길이 앞에 들어가는 거야?
하고 있어요.
이 길이 앞에?
맨 처음에.
맨 처음에?
맨 처음에?
맨 처음 이렇게 시작한다고? 인트로야?
뭔가 이게 사람들이 딱 꽂히는 그런 게 있잖아. 뭐든 그런 거 하나만 건지면 돼.
트랙 꽂히는 거 하나만 나오면 사람들이 그거 들어줄 거잖아.
그쵸.
그러면서 다른 것도 들을 거고.
예.
왜냐면 나처럼 앨범을 통째로만 들어.
어.
일부러 하나씩은 잘 안 들어. 앨범째로 듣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이 뭐 하나 노래 좋다고 해서 추천받아서 들으면 다 같이 돌려줄 수는 있는 거지. 그런 사람들이.
음. 제발 그러고 싶다 야.
아니 버릴 곡이 없어 솔직히.
방탄이 될 수도 있지 우리가.
방탄 방탄 되려면 일단 팬이 많아야 돼.
비주얼도 돼야 되는 거 아니야? 우리는 삼, 사십 대 옛날 힙합 좋아하는 사람을 겨냥하는 게 방법일 수도 있지.